우리 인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인간과 축생 모두가 축생도 영혼육이 있고 인간도 영혼육이 있습니다. 우리 윗단계 신령계 쪽, 아수라계 쪽에서 영혼육이 있는 존재가 또 있고요. 그 윗단계, 또 그 윗단계 천상계 쪽, 또 보살계, 또 부처님 세상이 존재하고 있죠. 근데 이들도 모두 영혼육이 있습니다. 왜 이것을 말하냐면요. 이 영혼육이 어떻게 된 상태여야만 어떤 자는 축생으로, 어떤 자는 인간으로, 어떤 자는 신령으로, 또 보살, 또 그 윗단계로 올라갈 수 있는가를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다. 영혼육이 어떻게 다르기에 이렇게 달라지는가? 이거를 우리 심도 깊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 단계가 올라오면요, 우리는 굉장히 자유로워져요. 축생의 단계 한번 봅시다. 축생의 단계는요, 옷 하나 태어난 거 그것밖에 안 입어요. 그걸 어떻게 이게 변화시킬 수 있는 영적 능력이 없어요. 지혜도 없고요. 그래서 축생으로 나는 거예요. 그런 것밖에 안 되기에 그렇게 난다고요. 영성이 그것밖에 안 되기에. 그리고 인간은 어때요? 인간은 내가 내 몸 옷도 갈아입을 수 있고 뭐 기계도 만들 수 있어요. 축생이 그런 기계 만들 수 있습니까? 자동차 만들 수 있어요? 비행기 만들 수 있어요? 사소한 도구는 사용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근데 인간같이 이렇게 그 기계를 만들었다 해도 그 사용법을 또 익힐 수 있을까요? 축생들이? 이게 다르다는 겁니다. 이 영성이 다르다는 거예요. 이 축생의 영성과 인간의 영성이 이렇게 달라요. 인간은 축생보다 훨씬 자유롭죠. 옷도 무엇도. 그런데 우리 윗단계인 신령만 해도 우리가 필요로 하고 있는 자동차나 비행기가 필요 없는 나라입니다. 아니면 조금 더 먼 곳에 우주선같이 순간이동해서 아주 먼 곳을 순간이동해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그 단계는 제가 보기에는 4차원 신령계가 아닙니다. 그 정도 되면 천상계 쪽에서 5차원, 6차원의 세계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 정도 과학 발달이 될 정도라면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돼요. 그들은 모두 우리처럼 육체가 없고 영혼의 에너지 차이인가? 아닙니다. 그들의 세계에서도 육체를 가진 자들이 있고 영혼의 에너지체로서 가진 자들이 있다. 이것은 전부 다르다. 우리가 우리 몸을 가진 영혼 육의 존재로 있든 영혼으로 지닌 에너지 몸으로 가진 존재가 있듯이 그것도 세계별로 다르다. 인간 세계에 있는 영혼의 존재들과 그 윗단계에 있는 영혼의 존재들이 자유로움도 다르고 축생과 인간의 자유로움의 차이처럼 한 단계만 올라가도 어마 무시무시하게 다르다는 겁니다. 그럼 보살계는 어떨까요? 부처님 세상은 어떨까요? 여러분, 이것이 영혼육의 차이입니다. 영혼육, 우리 한번 알아가 봅시다. 영혼육을 알고 무엇 때문에 이렇게 다른지를 저와 함께 알아가 봅시다. 이것이 도입니다. 도인은 이런 걸 알아가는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공덕장이 직접 상담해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